제가 어, 지금 되게 성격이 유하거든요. 그러니까 세상 좋은 사람인데 제가 고등학교 때 성격이 좀 지랄 맞았어요. 그러니까 성격이 좀 안 좋은 게 세상에 불만이 많아서, 원래 세상에 불만이 많은 애들 성격이 안 좋잖아. 그래서 성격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. 되게 안 좋았는데 어, 지금 와서 생각해 본 거예요. 지금 와서. 제가 처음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고등학교 일 학년 되고 이 학년 되고 삼 학년 되고, 특히 삼 학년 때 제 성격은 거의 절정이었어요. 가장 싸가지가 없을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어, 마음속으로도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고삼인데? 약간 이런 거. 그러니까 집에서 엄마가 막 뭐 무슨 얘기를 하면 감히 내가 고삼인데 이런 병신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첫째거든요. 첫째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가 첫째니까 저도 고삼이 내 인생에서 처음이고 우리 엄마도 고삼인 자녀를 둬본 게 인생에서 처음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서로 서툴단 말이죠. 서툴다 보니까 이제 부딪힘이 생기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나도 처음, 엄마도 처음. 근데 그렇게 하다가 제가 선을 넘어버렸어요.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엄마한테 굉장히 무례하고 싸가지 없고 정말 감히 엄마한테 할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엄마가 거기에 충격을 받고, 우리 엄마 세상 좋은 사람이거든. 어느 날 아침에 이렇게 저, 제 책상에 편지가 놓여 있더라고요. 엄마한테 그런 말을 하는 자식이랑 자식과 엄마의 관계가 계속 있을 수가 없다. 너 엄마가 없는 것처럼 한번 이 주 동안 살아봐. 그리고 나서부터 이 주 동안 엄마가 나한테 말을 안 걸었어요. 쭉 이 주일 내내. 밥 차릴 때도 내 자리가 없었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아, 되게 많이 <laughs> 잘못을 했구나를 좀 깨달았고, 그때부터 이제 대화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마랑. 지금은 되게 많이 대화를 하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전형적인 남자애들 있잖아. 집에 가면은 엄마랑 거의 대화 안 하고 아빠랑 거의 대화 안 하고 친구들이랑은 대화 많이 하는데, 음. 그리고 시간 지나서 보니까 아, 그래도 세상에 정말 온전히 내 편은 가족밖에 없구나를 새삼 또 느껴요. 친구들은 언제든지 여러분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엄마, 아빠, 형제, 자매는 웬만해선, 뭐 수홍이네 형 말고, 그러니까 웬만해선 거의 배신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엄마, 아빠한테 잘해. 엄마, 아빠한테 잘하고 형제, 자매한테 잘하셔야 됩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게 좀 쉽지 않으니까 어, 전화를 쭉 돌렸는데 어머님들이 이런 말씀 하시는 분 많더라고요. 뭐 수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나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머님, 아, 애가 그냥 집에 오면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린다. 네, 근데 그게 엄마 입장에서 너무너무 서운한, 서운한 거야. 아, 우리 애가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무 궁금한데 애가 말을 안 해주니까 답답하기도 하고. 그래서 좀 일부러라도 소통 많이 하려고 하시고요. 그죠? 엄마랑 대화 많이 하려고 아빠랑 대화 많이, 근데 아빠는 대화하기 좀 힘든 상태긴 해. 그죠? 근데 엄마는 그렇진 않잖아, 보통. 그래서 대화 좀 많이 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.